안녕, 성심당과 이글스가 있는 유잼도시 대전 지킴이 한화팬더야. 오늘은 모두가 기다렸을 한화 이글스의 우승 이야기를 해보려 해. 이름하여 응답한화 1999.
와, 응답한화 1999 이거 제목부터 반칙 아님? 클릭 안 하고 어떻게 참음?
99시즌 한화 이글스는 정민철, 송진우, 이상목 등 리그 최상위권의 선발진과 구대성이 지키는 불펜 등 강력한 투수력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었지. 타선은 투수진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했지만 불멸의 4번 타자 장종훈과 함께 타선에서도 무게감을 실어줄 로마이어와 제이 데이비스 두 명의 용병 타자가 재활약을 해준다면 우승도 노릴 수 있다는 분위기였어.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역시나 약한 타선이 문제였어. 한화 이글스는 4월까지 10승 12패를 기록했어. 우승과는 거리가 먼 경기력이었지.
뭐, 시즌 극 초반이면 그럴 수도 있지?
응? 아니야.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어. 올해는 10승 16패를 기록하며 종합 성적이 20승 28패였지. 시즌 50경기가 다 된 상황에서 성적은 바닥을 기고 있었다고.
엥, 이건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전형적인 12 한화의 시나리오잖냐?
그렇지만 송진우, 정민철, 구대성이 이끄는 선배 이글스의 저력은 남달랐어. 6월부터 독수리 날개를 편 이글스는 6월에서 10월까지 52승 30패라는 훌륭한 성적을 기록하며 종합 성적 72승 2무 58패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돼. 우주의 기운이 한화에게 모이고 있었는지 1999년 시행된 드림리그와 매직리그 양대 리그 체제도 한화에게 유리하게 작용되었어. 지금은 준플레이오프, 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낮은 순위 팀들의 체력이 조금씩 소진되는 제도지만 당시에는 리그 1위 팀이 다른 리그 2위 팀과 붙는 방식으로 플레이오프를 치렀기 때문에 매직 리그 2위였던 한화에게도 불리한 것이 전혀 없는 방식이었지.
오, 한화 입장에서는 개이득이잖냐?
그래, 플레이오프 상대는 드림리그 1위인 두산 베어스였어. 정민철 선수가 선발로 나온 한화는 로마이어의 홈런에 힘입어 3대 0으로 앞서 나갔지만 끈질긴 두산의 추격에 4대 4까지 추격을 허용했지.
역전각 나오는데.
한심아, 걱정하지 마. 왜? 우리에겐 구대성 선수가 있으니까 말이야. 6회 말에 등판한 구원 투수 구대성은 9회까지 3.2이닝을 깔끔하게 막아내었고 제이 데이비스와 로마이어가 back-to-back 홈런을 쳐내며 1차전은 7대4 우리 한화의 승리로 끝났지.
우와, 역시 대성쿤 믿고 있었다고. 그런데 마무리 투수가 3.2이닝을 던진다고? 말이 안 되는데.
요즘이랑은 다르지. 낭만이 넘치던 시절이라고 해두자. 그리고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은 앞으로 매일 벌어지게 되니 놀라지 말라고. 송진우 선수가 선발로 나온 2차전은 완전히 투수전 양상이었어. 4회까지는 0대0으로 정말 치열한 경기였고 다행히 우리가 5회 3점을 먼저 내어 앞서갔지만 두산도 6회 말 타이론 우즈의 투런 홈런으로 추격해서 승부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이었지. 하지만 이 홈런이 두산의 거의 유일한 공격이었어. 송진우 선수는 8.2이닝을 완벽하게 막아내며 경기의 승리를 책임져 주었지. 결국 이 경기도 한화가 승리하여 2승을 먼저 가져가게 돼.
와, 드림리그 1위인 두산을 상대로 정말 훌륭한 모습을 보여줬네.
그렇지. 7전 4선승제 플레이오프에서 1, 2차전을 모두 가져온 거야.
게다가 원정인 서울 경기에서.
한국 시리즈 진출에 대한 기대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기 시작했지.
대전에서 열린 3차전은 당시 분위기를 감안할 때 축제나 마찬가지였어. 게다가 한밭종합운동장을 가득 메운 경기에서 한화는 1회에 장종훈 선수가 만루 홈런을 터뜨리며 5대0으로 앞서가게 돼.
우와, 1회부터 5대 0이라니 경기 터진 거 아님? 드디어 해치웠나?
1위 팀 두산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았어. 두산은 저력을 발휘해서 한 점 한 점 쫓아왔고 결국 6대4까지 추격했지.
어느새 2점 차라니 불안한데?
한심아, 걱정하지 마. 왜? 우리에겐 구대성 선수가 있으니까 말이야. 7회에 구원 등판한 구대성 선수는 7회와 8회를 잘 막아내었고 9회 세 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잡아내며 한 점차 승리를 지켜내었어. 자, 정민철 선수가 선발로 나온 4차전.
어라, 한화팬더야. 정민철 선수는 1차전 선발이었잖아?
응? 그랬긴 하지.
그런데 4차전에 다시 선발로 나옴?
낭만이 넘치던 시절이었으니 말이야. 그리고 플레이오프 같은 단기전에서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선발을 운용하는 경우가 있으니 그러려니 하자고. 이날은 한화가 홈런으로만 점수를 내었어. 1회 로마이어의 3런 홈런, 4회 백재호와 강석천의 홈런, 홈런 3방으로만 6점을 뽑아냈지. 두산도 타이론 우즈의 투런 홈런 등으로 반격해 4점을 뽑아내며 추격했지만 반격은 거기까지였어. 한화는 이상목에 이어 2차전 선발이었던 송진우까지 구원 등판을 하는 등 강수를 두어 두산의 반격을 차단했고 결국 성공했지. 아무래도 이희수 감독은 4차전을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한 것 같아. 9회 초 2사 두산은 전영도가 볼넷으로 나가고 타이론 우즈가 타석에 들어서며 경기를 원점으로 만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만들었어. 하지만 여기서 타이론 우즈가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며 경기는 그대로 6대4 한화의 승리로 끝났지. 한화 이글스는 4승 무패로 두산을 꺾고 가장 먼저 한국 시리즈에 도착한 팀이 되었어.
우와! 상대 리그 1위 팀을 4대 0으로라니 이거 완전 upset이잖아.
그렇지. 투수력이 좋다고는 해도 플레이오프 진출 4개 팀 중 가장 승률이 낮았던 한화가 두산에게 한 경기도 내주지 않고 4대0으로 승리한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
이야, 이거 한국 시리즈도 흥미진진했겠는걸?
그렇지. 특히 올 시즌 어게인 1999 응답한화 1999를 노리는 한화 팬이라면 다음 편인 한국 시리즈 편도 놓칠 수 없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응원 댓글도 남겨보는 게 어떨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
승리를 위하여 최강 한화 이글스.